자, 오늘 구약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말씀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자, 여러분 뭐 벌써 어떻게 성경 찾는데 열심히네. 자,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찾아보세요. 출애굽기 이십구 장 찾아보세요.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출애굽기 사십이 장 찾아보세요. 사십이 장, 아니 아니 이십구 장, 이십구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육 절. 다 찾았죠? 자, 그럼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너희가 대대로 계속해서 주 앞 회막 어귀에서 바칠 번제이며 내가 거기에서 너희를 만날 것이고 거기에서 너에게 말하겠다. 내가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거룩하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으로 삼겠다. 다 같이. 그리고 그들은 바로 내가 그들 가운데 머물려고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그들의 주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그들의 주 하나님이다. 아멘. 자, 여러분은 부모님과 며칠까지 한번 떨어져서 지내봤어요? 어, 세, 세아는 며칠? 어, 한 이틀. 어, 이틀. 오, 새로운 친구. 사 일. 어, 하진이는? 어, 어, 며칠? 어, 사 일인가 삼 일 정도 떨어져 봤어. 어, 또, 또 있어요? 어, 보통 삼, 사 일. 어, 요준이는? 어, 아, 이박 삼 일. 아, 보통 다 이박 삼 일이네. 또 있어요? 아, 삼박 사 일 떨어져 봤어요? 그렇지. 뭐 혹은 여러분들의 수련회 가서 떨어졌을 수도 있고, 아니면 하진이처럼 부모님에게 일이 생겨서 그렇게 떨어져 본 적도 있었을 거야. 그래서 뭐 할머니 할아버지와 시간을 보낸다든지, 아니면 뭐 친구 집에서 자고 오고 막 그런 것도 여러분 하지 않아요? 뭐 가끔 보면 친구들하고 파자마 파티 같은 것도 하던데, 보니까 여자친구들은, 그죠? 그런 거 할 때도 있을 거고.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부모님 없이 혼자 있으면은 무서우니까 뭘 크게 틀어놓을까?
그렇지, 티비. 어, 이수 정답. 티비를 크게 틀어놓는다든지 그런 친구들도 아마 있을 거야. 보니까 주변에 어떤 사람은 진짜 무서우면은 막 다른 친구 집에 가서 자고 그런 친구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 자, 그럼 여러분들은 뭐 혼자 있을 때 그럼 뭐 어떻게 해요? 혼자 그러면 삼 박 삼 일 동안 있을 동안 뭐 어떻게 했어? 이수는? 이수는 그런 적 없어? 아, 그런 적 없구나. 그러면 삼 일 동안 하진이는 혼자 있을 때 어떻게 했어? 집에서 어떻게 있었어? 어. 어. 아. 아, 그랬구나. 오, 그렇지. 그런 방법도 있지. 부모님을 기다리는 방법은 다 아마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부모님을 다시 만났을 때 어때요, 여러분? 그죠? 기분이 좋죠. 그렇게 긴 시간도 아니었는데 부모님하고 잠깐 떨어졌던 건데 다시 만나면은 너무 반갑고 기분이 좋아요. 눈물이 나는 친구들도 아마 있을 것 같아. 이수가 전혀 아니라는 식으로 <laughs> 아, 좋아서 눈물? 그치, 눈물이 나기도 하지. 매일 함께 지낼 때는 여러분 잘 알아요, 몰라요? 옆에 있던 사람이 소중하다는 거를 알, 잘 알아요? 그러면 다행인데 보통 그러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아. 전도사님도 보니까 같이 있는 게 너무 일상화가 돼버려가지고 소중하다는 거를 까먹고 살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 여러분들 부모님한테 잔소리 들을 때 좋아요, 싫어요? 싫죠. 그쵸? 싫잖아. 근데 부모님과 잠깐 떨어져 보면은 아, 그래도 잔소리하는 부모님이 옆에 있는 게 좋다, 안 좋다, 좋아요, 안 좋아요? 그래도 어, 대답이 없네? <laughs> 그러면 다 잔소리하는 부모님은 싫다 이거야? <laughs> 잔소리 안 하는 부모님만 좋다 이거야? 어, 그렇구나. 그래도 부모님과 함께 할 때가 정말 행복하다는 것을 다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야. 저도 부모님이 나이가 많이 있으시지만 지금은 같이 살까 안 살까? 나는. 그치, 나는 같이 안 산단 말이야. 그래도 부모님이 가끔 보고 싶을 때가 있어. 오랫동안 뵙지 못하면은. 그러다가 또 오랫동안 뵙지 못하다가 최근에 만났거든. 전도사님도 광복절날 뵀는데 반가울까 안 반가울까? 되게 반가워. 그리고 또 언제 반가울까요, 여러분? 헤어질 때 반가워. 그렇게 만날 때 반갑고 헤어질 때 또 더 반가워. 그럼 헤어질 때 <laughs> 여러분들도 이제 나중에 느낄 거예요, 아마. 자, 그렇듯이 우리가 부모님과 함께 있고 싶어 하듯이 부모님도 우리와 함께 하고 싶어 해. 그거는 다 마찬가지일 거야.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하고 싶어 하고 또 누구도 우리와 함께 하고 싶어 하실까? 그렇지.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하고 싶어 하신다는 거야. 오늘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한번 보게 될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여러분? 이미지로. 이미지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이렇게 생각했을까? 이미지로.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었을까? 하나님에 대한 힘세고 강한, 오, 비슷하다. 그러니까 힘세고 강한 사람을 보면 어떻지? 무섭지. 그치, 맞아. 무섭고 두려운 존재로 생각을 했었어. 하나님 만나는 것을 무서워했대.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백성들이 하나님께 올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어. 과연 어떤 방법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너무 만나고 싶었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대. 하나님은 뭘 싫어하시죠? 그렇지, 죄. 죄를 싫어해서 싫어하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을까? 그렇지, 죄를 지었잖아. 죄인일 수밖에 없잖아, 우리는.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두려웠던 거야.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대. 너희는 나를 위해서 땡땡을 만들어라. 땡땡이 뭘까요? 신전 비슷하다. 성전 비슷하다. 뭘까요? 이게 뭘까요? 뭐라고요? 그렇지, 성막. 성막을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서 백성들과 만나기를 원하셨던 거야. 그리고 성막을 만들라는 명령만 하신 게 아니라 또 어떤 것도 가르쳐 주셨을까? 뭘 성막을 만들라고 했으니까 뭘 가르쳐 줘야 돼? 어떻게 만드는지를 알려줘야 되잖아. 그치? 여러분들도 로보트, 미니카 이런 거 사면은 뭐가 들어있어요? 설명도 들어있잖아. 그냥 그 조립할 수 있는 그것만 딱 주면은 만들 수가 없잖아. 그래서 성막의 기구와 모양 이런 거를 다 알려주시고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라고 그렇게 알려주셨어. 그리고 재료도 이런 재료가 필요하다, 저런 재료가 필요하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알려주셨다는 거야. 하나님은 어떻게 성막을 만들어야 하는지 자세하게 알려주셨대. 그리고 이제 나는 성막에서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 이 성막은 백성들이 살고 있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여러분? 자, 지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황이에요? 하진이 이래 앞에 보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황이에요? 오, 정답이에요. 근데 지금 그래서 어디에 있어요, 지금? 광야에 있잖아. 그러면 광야에 있는데 이 성막은 백성들의 어디에 있었을까요? 퀴즈. 어디에 있었을까? 어디요? 그러니까 가는 지금 광야에 있잖아. 광야. 광야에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동하고 다니는 거잖아. 그치? 유목을 하는 거잖아. 유목민들처럼. 근데 성막을 만들었어. 근데 성막이 어디 있었을까? 백성들의.
한번 퀴즈. 마음? 아니 실제로 만든 건데 마음에 있을 수 없지. 실제로 성막은 만든 건데 하늘에다 만들어 이거를? 어디 있었을까 여러분? 간단한 거야. 쉬운, 쉬운, 쉬운 문제야. 땅에 있는데 어디 있었을 것 같아? 백성들의 백성들의 어디? 이미 정답 나왔어. 백성들의 가운데 정중앙에 정중앙에 있었어. 왜냐하면은 가운데 있어야 어때요? 누구나 다 공평하게 어떻게 해요? 공평하게 볼 수가 있잖아, 성막을. 그래서 정가운데에 있었다는 거야. 지난 시간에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러 갈 때 여러분 기억해요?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어떤 산으로 올라갔죠? 무슨 산? 어, 대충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돌 나오는 거. 시내산. 시내산으로 올라갔어. 백성들은 산 밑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기다리고 있었어. 하지만 이제 하나님은 백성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 땅으로 내려오셨다는 거야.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다가오셨다는 거야. 자, 볼까요? 성막을 지금 건축하는 모습이야, 이게 지금. 하나님은 성막의 모습이 어떻게 하는지 모세에게 알려주셨고 어떤 재료로 만들어야 하는지도 다 알려주셨어. 그래서 하나님은 성막을 만드는 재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준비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셨어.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써주세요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나게 재료들을 가지고 왔대. 자, 여러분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 나온 거예요? 어느 나라에서 나온 거죠 지금? 그치, 이집트, 애굽에서 나왔단 말이야. 이 노예로 살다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도 많이 갖고 왔는데 이거 이게 뭘까? 금, 맞아, 정답. 또 뭐? 보석들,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나왔대. 그런데 그때 받았던 각종 보석과 여러 재료를 가지고 이제 성막을 만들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가져왔던 보석들과 금, 이런 귀금속들을 막 내 것도 써주세요, 내 것도 써주세요 이렇게 바쳤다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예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쓸 수가 없을 정도로 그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가지고 왔대요. 여러분들도 그럴 수 있겠어요? 오, 정직해. <laughs> 역시 정직해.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럴 수 있겠냐고. 성막을 지을 때 여러분들이 가진 거 제일 좋은 거 낼 수 있겠어요? 어, 역시 정직해 여러분들은. <laughs> 어, 그럴 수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제일 좋은 거, 핸드폰, 컴퓨터 이런 거 다 낼 수 있겠어요? 성막을 위해서.
아, 깨져도 된대. <laughs> 깨져도 된대. 낼 수 있어요, 그러면? 어, 그래요? 아, 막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자, 이게 완성된 성막의 모습이에요. 자, 아까 말한 대로 지금 어디에 있죠? 위치가? 그렇지. 백성들의 가운데 있죠. 여기도 사람이 있고 아마 여기도 있었겠지. 다 이게 주변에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둘러싸고 있고 중앙에 이렇게 성막을 만들었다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도 이런 거 해본 적 있어요? 캠프? 캠프 같은 거 이렇게 텐트 치고. 아, 해본 적 있어요? 요즘에 이런 것도 많이 하잖아. 뭐라 그러지? 이런 거 하는 거? 캠핑, 그치, 캠핑. 캠핑 많이 다니죠? 성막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텐트, 텐트처럼 이렇게 이동식 텐트와 같은 거야. 사는 곳을 계속 옮겨 다녀야 했기 때문에 이런 성막을 만들었다는 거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어요. 자, 볼까요? 오, 뭐가 내려왔지? 구름. 성막은 구름으로 덮여 있었대. 이렇게 구름으로 덮여 있었는데 이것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깨달았대. 이것이 뭘까? 하나님이 뭐라고요? 그렇지. 하나님이 우리와 뭐 하신다? 그렇지. 함께 하신다는 것을 항상 깨달았대. 하나님의 영광이 여기에 가득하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었대. 자, 그리고 여러분 무슨 기둥 배웠어요? 지난 시간에? 구름 기둥. 그것도 무슨 기둥도 나왔지? 그렇지. 불 기둥도 있었지. 그래서 이 구름을 보면은 아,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그리고 지금 여기 멈춰야 할지, 혹은 더 나가야 될지, 진행을 해야 될지를 알 수 있었다는 거야. 구름이 성막에서 걷히면 하나님이 아, 가고 계시는구나. 이미 앞서가고 계시는구나. 그러면서 구름 기둥을 따라서 떠났었대. 자, 우리 말씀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자, 여러분 하나님과 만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혹시 여러분 부러워요? 역시 또 정직해. 부럽지가 않아? 별로 부럽지 않지. 왜, 왜 부럽지가 않아, 우리는? 우리는 왜 부럽지가 않죠, 여러분? 이미, 오, 정답을 말할 것 같아, 이수가. 그렇지. 이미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어. 맞아. 그런데 더 정확하게 한번, 한번 우리 배워보자. 이 사실을 우리는 절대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 왜지? 성막이 아니라 다른 걸 주셨어, 하나님이. 교회? 뭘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성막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그렇지, 정답. 예수님. 이미 예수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거야. 더 완전한 방법으로 우리를 만나시러 내려오셨다는 거야. 자, 옛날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면 우리는 지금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죠? 예수님을 통해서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마지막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자, 지금 우리는 이제 성막보다 더 완전하시고 좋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고 우리 한 목소리로 맞춰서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에게 성막을 짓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제 성막이 없어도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기쁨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